선명한 원반 혹은 육각형 비행체. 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열두 시 사십구 분 촬영 영상입니다. 다수의 물체 중 눈에 띄는 첫 번째 물체, 그보다 먼 곳의 또 다른 물체. 이 두 물체는 나란히 곡선을 그리며 멀어집니다. 이어 우상귀에서 큰 물체가 위쪽 방향으로 무빙합니다. 첫 번째 물체에 앞서 무빙한 또 다른 물체도 보입니다. 두 물체는 거의 같은 방향으로 무빙합니다. 먼 곳을 무빙하는 또 다른 물체도 보입니다. 중앙에 돔이 있는 원반형 비행체. 비교적 선명합니다. 두 물체 결국 유사한 형태 같습니다. 같은 날 몇 초 간격으로 촬영된 또 다른 물체들. 흥미로우셨나요? 나를 찾아온 UFO, UFO 월드.